젠장!
이 부락의 주인은 이미 포위되었다. 순순히 투항하면 목숨만은 살려주마.
너희들의 비열한 수에 수장들이 봉인된 이후부터 우린 공포에 복종하고 짓밟히며 이제껏 살아왔다. 그 수모를 견디며 버텨왔건만 어째서 우릴 공격하는 것이냐?
너희들은 천상의 안위를 위협하고 종말을 가져올 존재들이다. 목숨을 부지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다행으로 여겨라.
이런다고 진짜 천상의 평화가 올 거라고 생각하는 거냐?
종말의 씨앗을 제거하는 것뿐이다.
천상의 종말은 모든 것을 짓밟고 살아남은 너희 천상의 수호자의 존재가 아닌가? 우린 결코 주저앉지 않을 것이다. 너희들의 그 비틀린 신념을 꺾고 끝까지 살아남아 보이겠다. 모두 무기를 들어라! 우리의 수장들은 적의 목을 비틀고 승리하기 위해 다시 일어섰다. 그들을 따라 우리도 이 땅을 지키기 위해 싸우자!
비틀린 것이라고 한다면 그럴지도 모르지. 나팔을 불어라! 신념은 힘이 있는 자가 관철하는 것. 나약한 신념은 어리석은 만용일 뿐이라는 걸 가르쳐주마. 백은의 발키리들이여, 우리는 누구인가?
천공에 빛나는 은혜의 창입니다!
우리의 역할은 무엇인가?
최전선에서 적을 섬멸하는 것!
천상의 승리를 맹세한 그대들에게 명한다! 누구보다 강한 우리의 의지와 신념을 적에게 보여주어라! 전군! 돌격! 서리 늑대가 있던 빙하의 지대는 점령을 완료했다. 이곳도 생존자를 잡아 압력을 가하면 숨어있던 녀석들이 항복해올 거야. 아직 불의 거인들의 반항이 거세긴 해도 오래가진 않을 거다.
그거 다행이군. 이쪽은 아쉽게도 열세 번째 조각을 아직 손에 넣지 못했어. 대충 어디에 있는지 짐작은 하고 있지만.
그 레긴레이프가 스쿨드는 이렇게 될 것을 예견하지 못했던 건가?
그럴 리가 없잖아. 뻔히 다 알고 있으면서도 라그나로크 외에는 헛소리만 늘어놓고 있어. 어리석은 녀석들. 프레이야의 어설픈 관용으로 묵인해주고 있을 뿐이었다는 걸 모르고.
트루드까지 전력에서 빠진 상태로 정말 성공해낼 수 있을까?
상관없어. 어차피 천상계 점령도 막바지에 이르렀으니. 내가 루디를 쫓는 동안 트루드를 대신해 언니가 저 오합지졸 연합을 상대하면 그만이야.
란드그리드, 너와 프레이야의 뜻대로 천상계의 대부분 지역은 이미 점령했다. 더 이상 칠대성을 도울 이들도 남아있지 않아. 그리고 어차피 열세 번째 조각을 찾아 의식이 시작되면 누구도 멈출 수 없어. 꼭 싸움을 계속해야만 하겠어?
무슨 소리를 하나 했더니 프레이와 내가 신성한 힘의 제례의식을 포기한 건 불가능한 성공률 때문이었어. 그 절망적인 수치에 포기했었던 것을 절반의 확률까지 끌어올리기 위해 얼마나 노력했는지 알아? 어떻게 해서든 성공시켜 보일 거야. 너희들이 몰아낸 프레이의 명예와 긍지를 위해서라도.
하지만
넌 그때까지 조용히 내 말대로 움직이면 돼. 그러겠다고 약속한 건 너였잖아.
두 분께 보고드립니다. 생존자를 쫓던 중 방해꾼이 생겨
방해꾼이라고?
날개를 지닌 한 천상인과 지상인으로 보입니다.
이거야 원. 쥐새끼들이 제 발로 기어나왔군. 명령을 변경하겠어. 당장 두 녀석을 잡아들여.
그러지. 그게 네가 원하는 일이라면.